어메, 이거 멋져 보네. 이렇게 하니까. 딱 좋다. 아니, 이게 지금 배터리 충전하면서 하니까 얘가 삼각대를 쓰면 배터리 손에 안 닿아. <laughs> 배터리 손에 안 닿아. 배터리 손에 안 닿아. 그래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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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여기다 놓고 해야 돼. 이게 예언서에 이게. 그럼 질문. 아니, 그러면 예언서는 우리도 쓸 수 있어요? 우리도 쓸 수 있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여러분도 쓸 수 있어. 자, 은하철도 999가 앞으로의 이번 인류가 멸망하지 않으면 일어날 이야기야. 이제 은하철도 999 봤죠? 그거 그렇게 비슷하게 쓰면 돼요. <laughs> 은하철도 999가 다음에 이제 반 6천년 주기가 넘고 다음 6천년 주기에 일어날 일이야. 은하철도 999가. 이제 우주 여행 시대가 열려. 이제 우주에 있는, 여기 태양계에 있는 행성들을 갖다가 여행을 다닐 수 있는 이게 은하철도 999야, 그게. 그것도 예언서죠? 그것도 예언서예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도 쓸 수가 있어요. 그럼 그렇게 흐르나요? 그렇게 흐를 수도 있고 안 흐를 수도 있어요. 이제 이번 현 인류가 어떻게 하냐 틀려. 근데 이번 인류가 많이 틀려. 예전 인류하고는. 아마 많은 다른 양식으로 개척된 시대가 열릴 것 같아. 우주에 없었던 시대가 열릴 것 같아. 지구에. 한 번도 없었던 거야. 그래서 어떻게 예언, 과거에 자료가 없기 때문에 그 예언서 같은 거를 갖다 예단하는 게 좀 약간 그래. 네. 그럼 이제 또 질문 들어왔네. 그러면 우리가 그 시대를 어떻게 막아야 하나요? 그거는 제가 살아있는 동안 좀 막겠지만 그 후대 일은 후대한테 맡겨야 돼. 다음 인류가 멸망하는 6천년 텀의 주기가 들어와요. 텀의 주기더라. 그러면 우주 개척 시대가 일어나. 그래요? 우주 개척 시대 때 망하는 경우가 많아. 최고 흔하게 망하는 게 뭐냐? 양자폭탄이에요. 양자폭탄으로 망해요. 자, 그 지구에 흔적이 있다 했어요. 그 화성하고 목성 중간에 그 공전을 하는 돌 무더기들이 많아. 그 운석들이. 그게 예전에 어떻게 다 작살난 거야. 행성이 작살난 흔적들이야, 그게. 양자폭탄으로. 그 토성 주변에 있는 그 위성들이 다 작살나가지고 어떻게 돌무더기 다 토성띠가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야. 그러니까 양자폭탄으로 작살난 거야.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자, 양자폭탄으로 이 지구가 작살나면 뭐 생명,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이 다 죽어.
그렇게 될 확률 높아요. 양자폭탄. 그 양자폭탄의 그 시대 실험이 들어와. 그럼 양자폭탄 못 만들게 하냐? 그거 만들 수밖에 이미 나왔어. 나왔어요. 정확히 따지면 이론은 나왔어요. 지금 양자폭탄이 이론은 나왔어. 근데 어떻게 돼? 실험을 못해. 예전에 핵폭탄이 나왔을 때 아인슈타인이 먼저 이론을 내놔. 근데 아인슈타인도 이거는 이론에서나 가능하지 현실에서 불가능할까? 아인슈타인도 그렇게 얘기를 했어. 근데 나중에 그걸 누가 만들어? 히틀러가 만들어요. 최초의 핵을 누가 저기 성공을 하냐? 히틀러가 핵을, <laughs> 예전에 얘기했죠? 최초의 핵실험을 누가 성공을 하냐? 히틀러가 먼저 저기 핵실험을 해. 그 핵실험을 먼저 성공을 해. 이제 그걸 부분 핵분열이라고 해요. 그게 어떻게, 그 50% 이하 핵분열, 30%인가 20%인가 30% 핵분열밖에 안 돼. 굉장히 약해. 하여튼 성공은 했어요, 그게. 핵폭탄은 나왔어. 핵폭탄이 최초로 어디서 독일에서 먼저 나왔어. 자, 그 이론은 유태인은 아인슈타인이 내놨는데, 어떻게 만들긴 누가요? 히틀러가 만들었어, 실질적으로. 근데 한 발밖에 안 만들었어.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 미국이나 여기 이쪽에서 어떻게 해요? 비상이 걸린 거야. 그래, 이게 진짜 그 영상을 다 이게 스파이들이 와서 가져온 거야. 근데 핵폭탄이 어마어마하고 막 거기다가 소를 갖다가 막 저기 막 거기다 놨어. 근데 소가 어떻게 돼요? 살점이 다 날라갔어, 막. 뼈밖에 없어. 살점이 <laughs> 날라갔어. 막. 그런 영상이 있어. 그러니까 나중에 미국에서 어떻게 돼요? 난리가 난 거야. 원래 미국은 2차 세계대전 참전을 안 하겠어. 근데 어떻게 이것 때문에 참전한 거야. 나중에 히틀러가 이 핵폭탄 지금 만들고 있다. 그래, 지금 실험을 어느 정도 실험을 해가 성공을 했다. 그걸 영상을 보니까 미국에서 어떻게 해요? 자, 영국을 굴복시키면 대서양 넘어와서 이제 저기 미대륙으로 들어온다. 이제 히틀러가 이제 딱 그러는 거야, 이제. 그 나치 당의 그때 목적이죠. 그러니까 미국에서 비상이 걸린 거야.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어떻게 부랴부랴 어떻게 돼요? 저기 그 오펜하이머 그 프로젝트를 갖다 실행한 거야. 그걸 보고. 이제 오펜하이머 프로젝트는 다 알죠. 요즘 영화로도 나왔죠. 그 오펜하이머 프로젝트가 그때 한 거야. 다들 아인슈타인도 그거 상대성 이론을 내놨을 때 그건 불가능하다고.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이나 정치인들이 딱 하는 거야. 이게 지금 독일에서는 핵폭탄을 만든다고 하는데 이게 가능하냐고. 그러니까 상대성 이론을 아인슈타인이 내놨잖아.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이 아예 그거는 불가능하다. 그 이론에서나 가능하지 어떻게 실전에서 가능하지. 그 이론은 이 세상에 내가 내놓긴 했으나 그 이론은 이론 뿐이야. 아인슈타인도 그렇게 얘기했어. 미국 정치인들한테. 근데 나중에 어떻게 돼요? 그게 성공한 게 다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미국에서 이제 발칵 뒤집어진 거야. 이제 전 세계가 미국뿐 아니라 그 당시에 소련도 그렇고 전 세계가 발칵 뒤집어진 거야. 그것 때문에.
저 어마어마한 폭탄이야. 그래 미국에서 어떻게 하냐? 막대한 자금을 저기 이게 유태인들이 그 당시 그 돈을 오펜하이머 프로젝트에 돈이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가요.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 자, 그 돈이 다 어디서 나온 거냐? 그 미국이 돈 없어서, 미국 정부는 돈이 없어서 그 당시에. 그 돈이 어디서 나냐? 그 저 유럽에서 도망 나온 유대인 금융인들 애들 주머니에서 십시일반 내놔가지고 그거 지금 오펜하이머 프로젝트를 만든 거야, 그 당시에. 그 오펜하이머 프로젝트 돈이 누구 돈이냐? 유태인들 돈이야. 자, 히틀러가 저거 만들어가지고 대서양 건너서 미국까지 우리 유태인들 때려잡으러 온디야. 어차피 이거 다 뺏길 걸. 우리도 이거 방어를 해야 할까. 그래서 오펜하이머 프로젝트를 갖다가 유태인들이 부랴부랴 이게 저기 그 저기 자금을 마련해가지고 어떻게 하냐. 오펜하이머, 그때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가요, 오펜하이머 프로젝트에. 미국도 되긴 하는데 정부에서 조금 내. 돈이 없기 때문에 미국 정부가 거지야, 그 당시에. 거지야, 미국 정부가. 조금은 돼. 조금은 돼, 조금은 돼. 예, 골 때려, 이게. 그래가지고 그때 그 어마어마한 자본을 해가지고 막 저기 뭐냐, 과학자들 싹 모아가지고 오펜하이머 프로젝트 해가지고 독일보다도 먼저 그 저기 핵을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돼요? 저걸 한 거야. 아니, 독일은 그 당시에 그 돈이 많이 들어왔어, 엄청나게. 그리고 초기에 시험 샘플 하나 처음 만드는 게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 그때 그 시험 샘플을 그 돈을 어떻게 했냐? 옛날에 히틀러가 유태인들 그 저기 가스실에 보내고 다 어떻게 유태인들 다 돈 뺏어가지고 그 돈으로 그 저기 핵폭탄 그 프로젝트를 갖다가 감행한 거야, 그 당시에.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그 당시 어떤 어느 정도 기초는 다 이게 얘네들이 연구를 한 거야. 그걸 갖다 스파이로 해서 미국 스파이들 그 빼간 거야. 과학자들도 빼가고 기술도 빼가. 그 빼가가지고 어떻게 하냐? 오펜하이머 프로젝트를 미국에서 딱 한 거야. 그때 스파이들을 독일에서 그 저기 핵실험 그 스파이들을 다 거기 보내가지고 그 자료 빼내고 과학자들도 꼬셔서 데려와. 그 히틀러 핵폭탄 연구실에 있던 과학자 몇 명이 들어와, 실질적으로. 그 오펜하이머 프로젝트에. 그 걔네들이 대부분 그걸 만들어내. 근데 자본, 그 당시에 독일은 자본이 없었어, 별로. 근데 미국에 쫓겨나오는 유태인들이 어떻게 해? 오펜하이머 프로젝트 하다가 막 어마어마한 자금을 밀어주니까 그때 어떻게 핵폭탄 그 기를 동시에 몇 개를 만들어버려. 동시에 몇 개를 만들어요. 동시에 몇 개를 만들어요. 제게 한 네다섯 개를 예전에 한 개만 만들어요. 왜 이렇게 돈이 한 개를 만드는데 그 당시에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 그러니까 독일에서 그 당시에 히틀러가 한 개밖에 못 만들어. 그것도 돈이 없어서 결결되고 있었어. 그 한 개 만드는데. 이 핵탄도 한 개를 만들어놨는데. 근데 그걸 실험에다 써버렸어. 근데 다 또 만들려고 하니까 돈이 어마어마하게, 시간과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 그 상태에서 스파이들 보내서 미국에서 기술을 빼가지고 어떻게 하냐, 오펜하이머 프로젝트를 감행해서 먼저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때 이게 얘네들이 어떻게 하냐, 한 5개인가 6개, 5개인가 6개를 동시에, 7개였나? 하여튼 7개 정도를 갖다 동시에 만들어내. 히틀러는 한 개밖에 만드는데 한 개를 갖다 실험한 데 써가지고 없어. 새로운 거 만드는데 <laughs> 시간이 겁나게 걸려. 돈도 많이 걸리고.
만약에 나오면 영국 런던에다 떨어뜨리려고 했어. 히틀러가 먼저 만들었으면 그 첫 발을 어디다 떨어뜨리냐면 영국 런던에다 떨어뜨려. 그럼 두 발째.